24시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움직이십시오. 그래서 이 디모데후서 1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예, 여기 그래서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자동차 운전을 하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어떻게 해야 움직인다는 걸 정확하게 알지요. 그냥 마찬가지로 내 뜻대로 자동차가 움직여 주듯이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 그리고 안전할 수 있다. 이제 이걸 봐야 되는데 이것을 이 성막 위에 떠오른 구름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를 하셨습니다. 읽겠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예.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이제 구름이 떠오름과 앉음이 그들의 행진과 머무름을 결정하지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laughs> 18세기의 독일의 성서학자들이 이 자연 현상을 보고 일기 기상 상황을 보고 움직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럴 리가 없겠죠. 창세기 9장 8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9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면요. 구름이 뭔가 여기 풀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우리가 자연현상을 보면은 물을 빛 앞에 두고서 뿌렸을 때 무지개가 일어나는 거 초등학교 과학에서 배우지요. 그러니까 구름 속에서 무지개가 보였다는 것은 그 구름 안에 빛이 있다는 거예요. 빛. 그런데 아까 성막 위에 있는 구름을 밤에 보니까 구름 안에 뭐가 있다 그랬죠? 불이 있다 그랬어요. 불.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언약의 증거가 되는 거죠. 언약의 증거. 그런데 이걸 더 들어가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사야 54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사야 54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자꾸 제가 이 성경으로 이걸 풀어드리는 이유는 이제 과거의 생각들을 이제 바꾸는 겁니다. 7절에서 10절 읽기 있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러지요? 그러니까 사실은 노아에게 주신 무지개의 언약이 여기에 뭐라 그러지요? 화평의 언약, 화평의 언약, 구원하신다는 거지요. 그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그 책을 기록했던 고대의 유명한 기독교 교부였죠. 성 어거스틴은 자신의 저서였던 하나님의 도성에서 그의 책 15권 챕터 26 챕터에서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보존한 방주는 그 치수 자체가 그리스도의 몸과 교회의 모형을 의미하도록 만들어졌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시며 구름에 무지개를 두셨던 언약은 더 이상 세상이 홍수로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신적 약속의 표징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방주가 예수 그리스도고 언약, 그 무지개 역시 하나님의 구원의 표가 된다. 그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성경을 이렇게 풀어가는 것이 이미 구약 그 고대 기독교 교부들에게는 당연한 일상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방주가 예수님이야? 아니에요. 성경을 헬라어, 라틴어, 뭐 히브리어 달통했던 그 사람들이 들어가 보니까 아, 방주가 예수님이다. 뜻으로 보니까. 그래서 무지개가 구원의 언약이 되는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히브리어로 이 무지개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케셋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어원이 어디서 왔느냐? 활처럼 구부러졌다라는 그 모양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히브리어 성경을 유대인 중에 히브리어도 배우고 헬라어도 배웠던 사람들이 이걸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 그 70인역 성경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고대 그리스의 그 지배를 받고 로마의 지배를 받아서 식민 생활을 하니까 미국에 간 2세대, 3세대가 한국말 모르고 영어만 하듯이 그 사람들 그리스어밖에 할 줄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들의 말로 바꿔서 번역을 한 성경이 70인역 성경이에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 케셋이라고 하는 그 무지개를 이리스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을 헬라어로 바꿨어요. 이걸 어려운데 왜 얘기하느냐? 요한계시록 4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헬라어로 요한계시록 4장에 가보시면 1절에서 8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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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라는 거죠. 보좌에 앉으신 분이 24장로가 이렇게 찬양을 하고 또 생물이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보좌에 3절에 보면 뭐가 둘렀죠? 무지개가 둘렀다 그랬어요. 무지개. 이 단어가 헬라어로 보면 정확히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법으로 봐도 그 전에 그 창세기에 나왔던 용법과 똑같은 무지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무지개가 둘렀다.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처음부터 이 뜻이 뭐였다는 거예요? 멸망이 아니라 구원시키는 데 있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시라는 거예요. 무지개가 보여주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시록 10장 1절을 한번 가보시면 거기에 가보면 이렇게 나와요. 오늘 우리가 그럼 그 구름 기둥 인도를 어떻게 받느냐. 1절만 한번 쭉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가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복음의 비밀이 뭐죠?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거지요. 근데 이 천사가 밟고 선 곳이 바다를 하나를 밟고 하나는 땅을 밟았다. 바다, 짐승 올라오는 곳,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라고 그랬지요. 근데 땅, 우리의 마음, 씨를 뿌려서 열매를 맺는 곳이라고 그랬지요. 말씀을 뿌려 순종해서 열매 맺는 것. 그런데 이 천사가 머리 위에 뭐가 있죠? 무지개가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늘날 하시는 역사가 무엇이냐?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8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게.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뭐지요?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받는 게 아니라 먹어버리라. 그래서 입에는 단데 배에 쓰다. 살려고 하면 힘들다 그랬잖아요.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면. 그러나 쓰다 하더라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이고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근데 그것을 보여주는 모든 징표가 뭔가 무지개라 이거예요. 무지개라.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사람을 향한 뜻이 늘 한 가지였던 거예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아담의 죄로 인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생을 얻어서 다시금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천국에 이르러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 가시는 건 하나님의 뜻 하나인데 그 뜻 하나가 어디에 다 숨겨져 있느냐? 무지개에 숨겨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지개가 나타나는 구름 안의 불, 그게 어디에 있죠? 성막 위에 있다. 그래서 이 성막, 우리가 오늘 성령을 모신 우리의 몸을 성전, 성막이라 그러지요. 그 다음에 우리 몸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보겠습니다. 고린도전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래서 사람은요, 예수를 믿은 사람은 다 성전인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자신 안에 있는 구름, 구름 안에 있는 그 불, 내 안에 임하신 성령님을 따라 행해야지만 몸의 건강도 유지가 되고 삶의 모든 필요도 채워지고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끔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망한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먹고 내 맘대로 마시고 내 맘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다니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면 아, 하나님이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게 뭐예요? 말씀을 먹고 사는 것. 내가 인도함을 받고 살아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구나. 그걸 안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세 번째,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늘 말씀을 하시고 다가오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24시간 성령님을 모시고 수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걸 알면 그렇게 되겠죠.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 그래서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예민한 거예요. 뭘 하려다가도 마음에 뭔가 꺼림칙한 게 있어요. 그러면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이게 정말 제가 인도함 받는 건가요? 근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몸을 다 채워놔 버리면 안 들립니다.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오히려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랬지요. 사람이 술 취하면 어떻게 되지요? 이 측두엽에 자기의 언어 중추가 다 마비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술 먹으면 사람들이 평소에 안 하던 막 험한 말하고 이상한 말하고 막 욕하기도 하고 화를 냈다 울었다 막 난리를 내지요. 왜 그런가 하면 자신의 마음을 관장하는 언어를 생각하는 곳이 마비돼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마음을 두드려서 세미한 음성으로 일깨우시는 게 안 들려요. 그러니까 술을 취하는 게 방탕하다. 물론 알코올 자체가 몸을 해치는 것도 있겠지만 내게 임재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을 할 때 이상한 결정을 한다고요. 그런데 의학자들하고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는데 술을 마시면 술이 언제 깨느냐? 다음 날이면 술 다 깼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그 술을 먹은 기운이 최소한 일주일 이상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다 보면 나중에는 뇌 세포가 그렇게 변형이 돼버린대요. 술을 오래 마신 사람들을 보면 어때요? 말이 거칠고 행동이 거칠고 또 반대로 너무 억압돼 있어갖고 술을 안 먹으면 유순한 양 같다가 먹으면 막 사자같이 변하고 이 종잡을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그것이 아까 몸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몸 안에 계시는 성령님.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이 성전의 역할을 해서 성령님을 일깨워 주시는 통로가 되는데 그 몸을 함부로 하고 살면은 성령님의 음성이 안 들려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할 때에 이제 제일 어려운 게 뭔가 하면 이제 4번을 같이 읽겠습니다. 과도기를 잘 견뎌야 합니다. 읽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그래서 엎드려진다는 게 뭔가, 넘어진다는 게 뭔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다가 실패하는 거예요. 내가 내 몸을 다스리지 못해서 놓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이름을 믿고 구원을 받아서 성령을 주신 사람들에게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일깨우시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그 연단이라고 하는 거 깊이 본 적이 있었는데 그게 연단이에요. 성령님을 놓치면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내가 성령님께 순종해야지. 다시 내가 세미한 음성을 듣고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그분을 따라 살아야지. 그러면 어떻게 해주세요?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7번 일어난다. 뭐지요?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끝내 구원을 얻게 해주시는 길이 있다는 거지요. 구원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의 성전을 멸해버리시겠습니까? 아니죠. 몸도 보존해 주시겠죠. 그러면 그 몸이 보존되려면 삶에 필요한 것들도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죠. 이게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는 의와 나라를 구하면 나머지는 더해 주신다. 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산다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채워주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 살아가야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인도하심은 받지 않는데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세요 하는 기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가능성도 제가 뭐 없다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분명히 말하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광야에서 죽지 않고 가나안에 이른다 그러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알면요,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하게 내 몸을 다스리고 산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게 돼요. 성령님이 말 걸어 오시려고 해도 영상 보고 있고 놀고 있고 먹고 있고 자고 있고 안 되겠지요. 그래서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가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정세희 교수님 그 길 위의 뇌라고 하는 그 책을 쓰신 그 의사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소아병동하고 그 성인병동을 같이 이렇게 외래를 보신대요. 이틀은 아이들, 이틀은 어른들을 보는데 아이들을 볼 때는 그렇게 친절하게 한다는 거예요. 왜요? 아이들은 질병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태어난 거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구해주기 위해서 자상하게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근데 40대부터 70대 이 성인병동에 들어가서 보기 시작하면 아주 엄하게 얘기를 한대요. 왜 그러냐? 뇌졸중, 이 뇌신경 쪽에 문제 생기는 거 주로 생기는 질병의 이유가 네 가지라는 거예요. 뭔가 술, 담배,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많이 자거나 너무 안 자거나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누구 책임이에요? 자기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와서 그런데요. 그냥 치료될 수 있도록 약만 달라고. 근데 약 주죠. 그러나 그 의사 선생님 분명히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은 시작이고, 그러니까 완전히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지 그게 앞으로 멀쩡하게 걸어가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의 삶의 스타일을 바꿔야 된대. 그러면 몇십 년 동안 자기 멋대로 산 삶을 회개하고 정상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을 해줄 때도 아주 엄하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안 들립니다. 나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되던데요. 아니, 성경에 분명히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되고 권세 주신다고 했는데 왜 안 되겠어요? 그게 아니라 내 몸과 내 말과 내 감정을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것이 내 몸에 고스란히 남아있으니까 성령님이 말씀하셔도 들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선행돼야 될 것이 있는데, 내가 언제든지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말씀하고자 하시면 내가 그것을 듣기 위해 내 삶의 모든 것을 거기에 맡겨드리고 내려놓는 과정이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기도 하나 하려고 해도 그러잖아요. 하루에 1시간 관두고 30분만 시간을 정해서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 얼마나 그 30분을 지키기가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열흘만 30분 딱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잘 자고 잘 먹고 잘 쉬고 내가 집중해서 기도하려고 애를 써보면요, 몸도 같이 건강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묘하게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 받는 것에 잠시 말씀드렸는데, 저도 뭐 이렇게 막 얘기했지만 잘 안 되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잘 안 돼도 내가 하나님 참 내 몸 하나 다스리는 것, 마음 하나 다스리는 게 이렇게 힘드네요. 제발 제게 은혜를 주셔서 제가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 광야를 잘 통과하고 하나님의 나라 이를 때까지 은혜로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역사를 해주십니다. 바빴던 일이 한가해지고요, 어려웠던 일들이 조금씩 풀려나가고요, 마음에 신경 쓰이던 것들이 이렇게 사라지게 해주십니다. 그때 그것이 은혜로구나 이제 그렇게 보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거칠고 험한 광야와 같은 세상을 정말 하나님 은혜로 살기 원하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의 사랑하는 형제 일가들이 정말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온전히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살기를 누구보다 바라지만은 어찌할 수 없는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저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새벽의 은혜 위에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말씀하여 주시고 삶의 정황들을 변화시켜 주셔서 온전히 주님과의 친밀한 은밀한 교제의 시간 속에 주님을 향하여 다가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불뱀과 전갈에 쏘여 괴로워하고 아파하며 삶의 무게로 억눌리는 많은 이들이 바로 여기 모여있는 이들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승리하는 삶의 증인들을 통해서 그 마음에 깨달음을 얻고 변화되어서 아버지, 모든 이웃들이 가족에서부터 일가 친척에서 형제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아버지 구원에 이르며 이 광야에서도 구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불기둥으로 인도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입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먼저 새벽에 나와 아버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삶의 작은 징조들로 그 마음에 용기를 더하여 주시며 붙잡고 기도할 때에 홍해가 갈라지고 아버지 만나가 내리고 하나님께서 갈라주시는 요단강으로 가나안에 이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